아, 오늘은 우리 교회 창립 기념 주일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세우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는데 그 기념을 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 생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의 공동체. 예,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합시다. 사랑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예, 공동체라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다 한 배를 탄 운명 공동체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함께 생활하고 함께 살고 함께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고 이런 거를 공동체라 그래요. 한 배를 탄 공동체, 운명 공동체란 말은 뭐냐면, 여러분 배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탄 사람은 잘난 사람이든 못난 사람이든 또 배운 사람이든 뭐 못 배운 사람이든 남녀노소 뭐 무슨 어떤 인종 상관없이 그 배를 타면 한 가지 운명 공동체다. 무슨 말이냐면 배가 항구에 닿을 때까지는 같이 죽든지 살든지, 예? 파도가 치고 풍랑이 쳐서 배가 깔아앉으면 다 같이 죽는 거예요. 이제 그런 말로 우리가 이제 어, 운명 공동체다라는 말을 써요. 근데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고 죽는 그런 공동체가 주님의 교회인 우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 귀한 일을 감당하신 여러분 모두와 여러분 후손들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으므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수고를 많이 하신, 정말 눈물로 기도도 해주시고 또 열심히 봉사, 헌신, 충성, 전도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성도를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사랑의 공동체인가를 두 가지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의 공동체인 이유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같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누구를 보내사? 예수님을 보내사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한 몸이 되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 구원으로 우리가 한 몸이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공동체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입니까? 예, 그러면 예수님의 피로 자매되고 형제되었다는 뜻이 바로 공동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피 흘리셨습니다. 그 피가 우리를 형제와 자매로 묶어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요 자매입니다. 여러분, 왜 형제요 자매입니까? 여러분 집에서 아, 나는 형제다, 어, 자매다 이렇게 말할 때 말은 그렇게 안 하지만 뭐라고 말해요? 피를 나눈 형제다, 피를 나눈 자매다. 그 말이 그 말이 뭐예요? 아버지 어머니의 피, 아버지 어머니의 유전자, 그 유전자를 받고 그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예? 형제요 자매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생긴 말이 뭐예요? 피는 못 속인다. 아, 이게 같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예. 우리 집에 어, 우리 딸이 그림을 잘 그려요. 근데 그건 내 피를 닮아서 그래. <laughs> 그런데 그 우리 딸이 또 딸을 낳았는데 그 손녀, 여러분, 우리 딸은 못 왔지만 그 손녀는 왔었잖아요, 한국에. 그 에린이가 그림을 또 잘 그려. 얼마나 그림을 잘 그리는지 몰라. 그게 다 지 할아버지 닮아서 그려. <laughs> 이게 뭐냐? 그 혈통이 흐른다. 피가 흐른다. 뭐 그렇게 사람들이 말을 해요. 자, 우리는 예수님 부르면 마음이 하나가 돼. 예수님 그러면 마음이 기쁘고 마음이 감사가 와.
그거 똑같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너무 눈물이 나. 감동이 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것이 감사해. 그 눈물이 흘러. 그런 게 똑같아. 그 형제여 자매야. 아멘. 그게 증거라 그 말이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예수님의 십자가 얘기해봐야 눈물 한 방울 안 흘려. 예. 그게 바로 한 공동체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예수님은 머리고 우리는 뭐라? 그 몸의 지체들이라 그 말이에요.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한 몸 된 한 피받아 한 몸 된 각 지체들이 공동체를 이룬 거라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를 해야 돼요? 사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랑의 공동체다. 할렐루야. 제가 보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얼굴에서 몸에서 사랑이 줄줄줄줄 흘러내려. 예, 너무 좋아. 예, 미움이라고는 없는 것 같아. 얼굴에 다 쓰여 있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 왜? 주님 안에서 함께 주님이 교회를 섬기니 얼마나 감사하고 기쁘냐. 아멘. 예. 예. 다 그렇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뭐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몸이 되시면 그 손, 발, 오장육부 이런 모든 지체는 우리라 그 말이에요. 성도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중심으로 우리는 하나가 된 사랑의 공동체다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어요. 교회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한 몸 되고 한 피 받아 형제된 자매이기 때문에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그 이 몸을 비유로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얘기했느냐면 눈이 말하기를 눈이 말하기를 발더러 너는 필요 없어 그렇게 말하냐?
여러분이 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에서 나는 눈과 같은 존재야. 눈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람들이 눈, 눈을 많이 신경 써요. 안 보이면 큰일 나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눈이 중요해서 제일 중요한 전망이 좋은 상반부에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눈을 저 발바닥에다 만들어 놨으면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이게 전망이 제일 좋은 위치에 딱 있어요. 예. 그런데 다른 장기는 문을 안 달아놨어요. 근데 눈은 보호하려고 문을 달아놨어요. 문, 문 샷다. 샷다도 몰라. 눈 커플. 그래서 눈에 뭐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눈을 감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눈을 보호하시려고 눈을 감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눈을 더 지키려고 비 오면 물 들어갈까봐 위에다가 둔덕을 만들고 잔디를 심어놨어요. 이게 뭐냐? 눈썹. 예. 이거 그냥 해놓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산소에 가면 묘지를 만들고 뒤에다가 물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둔덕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눈썹이에요. 눈썹. 여기 뭐 들어올까봐 막으려고 한 거예요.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아이샤도우 바르라고 해놓은 게 아니에요. 예, 보호하려고. 그런데도 샷다를 내렸는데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려고 속눈썹을 만들어서 탁 막는 거예요. 예, 속눈썹이 어, 여러분 이렇게 거기다 뭐 칠하라고 그게 있는 게 아니라 다 잘못된 게 들어오면 막으려고 딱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어쩌다 보면 그것도 눈썹, 눈꺼풀, 어, 속눈썹이 방지를 하는데도 들어오는 때가 있어. 그러면 하나님이 또 어떻게 눈물이 나게 만들어. 눈물로 그것이 밖으로 나가도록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눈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사람을 볼 때 눈을 먼저 봐야. 그래서 눈이 썩은 동태 눈깔 같은 사람은 사위로 삼으면 안 돼. <laughs> 눈이 반짝반짝하고 빛나는 사람이에요. 그게 눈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발을 무시해. 발, 발. 발은 맨날 냄새나는, 에? 저 구두 신발 속에서 빛도 못 보고 그래갖고 냄새가 나. 왜? 늘 그 구두 속에 신발 속에 있으니까 꾸중꾸중하고 냄새가 아주 안 좋아. 어떤 사람은 그거 냄새 나는 줄 아는데 발가락 사이를 손으로 문댄 다음에 코에다 갖다 대. 아, 그거 왜 그래? 다 냄새 나는 거 아는데. 그게 발가락, 발 무시해. 무슨 말이냐? 교회에서 나는 눈과 같이 중요한 존재야. 나는 장로님이야. 나는 성가대야. 나는 아주 중요해. 내가 없으면 안 돼. 그런데 저기 성도가 있는데 발가락 같아. 존재도 없어. 이름도 없어. 무시해. 그러면 안 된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발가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발이 없으면 여러분 좋은 데 구경 가고 싶어도 발이 없으면 못 가. 발이 있어야 가서 눈으로 보지. 여러분, 발가락이 없으면 제대로 못 걸어요. 발가락 없는 사람 걷는 거 보면 이게 이렇게, 왜? 발가락이 굉장히 중요해요. 목욕탕 가가지고 타일 바닥이 미끄러울 때에 발가락으로 딱 스톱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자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가락이 우습고 발이 우스워 보여도 꼭 필요하다. 교회의 모든 성도는 다 필요한 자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몸으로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건 뭐냐면 우리 몸은 서로 미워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어? 손이 발을 미워하여 발을 때립니까? 그런 거 없어요. 예. 손이 어? 배를 때립니까? 아, 배가 너무 튀어나온 사람은 때릴 수도 있. <laughs> 그런데 그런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가 다 한 몸과 공동체니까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진리예요. 우리는 다 사랑의 공동체. 자, 한 교회를 섬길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함께 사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다음에 천국에 갈 거예요. 그러면 천국 가서 어? 만날 거예요, 다. 그때 여러분 얼마나 즐거운 얼굴로, 기쁜 얼굴로, 아이고 장로님, 아이고 권사님, 집사님 오셨습니까? 목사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서 함께 살 거예요. 예. 그런데 우리가 예? 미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천국 가서까지도 함께 살 사랑의 공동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여러분 마음에 새겨야 돼요. 그러면 사랑의 공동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적극적으로 힘써야 할 일, 그건 바로 첫 번째로 성도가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여기 즐거워하는 자를 먼저 얘기하겠어요. 그러니까 성도님들 중에 기쁜 일을 만났다. 그러면 함께 기뻐하라 이거 말이에요. 즐거워해라 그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에 사촌이 논을 사면 어디가 아프다? 예. 세상 사람은 사촌이 논을 사면 배가 아파도 우리는 사촌이 아니라 팔촌이, 아, 사촌이 아니라 친형제가, 예? 논을 사도, 예? 즐거워해야 돼. 난 여러분들이 다 잘 되면 난 정말 좋겠어요. 정말 기쁘겠어요. 예. 난 여러분이 돈을 많이 벌었다. 내가 절대 달라고 안 할 테니까 나는 그냥 기뻐할 거예요. 얼마나 기쁘냐. 저분이 사업이 잘 돼서 부자가 됐다. 감사하다. 기쁘다. 자녀가 잘 돼서 예수 잘 믿고 직장도 좋은 데 다니다. 아이고 감사하다. 예? 우리는 그렇게 해야 돼요. 예? 여러분, 그런 남의 기쁨을 우리는 내 기쁨으로 알아야 돼요. 성도의 기쁨을 내 기쁨으로 알아야 돼요. 여러분, 몸은 기쁨은 다 제일 기쁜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저 명절에 음식상을 차려놨다. 내가 손님으로 갔다. 그러면 이제 탁 보는 거예요. 성, 그 음식상을. 이게 그리고 눈이 제일 먼저 스캔을 해. 스캔. 스캔이 뭔지 아세요? 이렇게 쫙 훑어본다 그 말이에요. 눈이 먼저 쫙 훑어봐요. 그러면 아, 저기 내가 좋아하는 갈비찜이 있구나. 예? 내가 좋아하는 무슨 전이 저기 있구나. 눈이 알려줘요. 그러면 또 코가 냄새를 먼저 또 알려줘요. 코가 야, 네가 그 좋아하는 그 냄새다. 머리에다 알려줘요. 그러면 금방 목에서 침이 나와요. 그 안에서 침샘에서 혀 밑에 목 밑에서 침이 탁 나와 고여. 뭐요? 뭐 하려고? 소화시키려고. 이제 음식이 들어오기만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준비를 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요? 손은 가만히 있어요? 손은 착 가서 그 음식을 집어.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입에다 넣어. 이게 교통사고 나는 일이 없어. 예.
코에다 넣는 사람 아무도 없어. 입에다 정확히 벌리고 넣어. 그리고 맛있다. 냠냠냠냠냠. 우리 아들이 어렸을 때 맛있는 음식이, 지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면 먹을 때 소리를 내. 지금은 이제 커서 안 내는데 조금 했을 때는 냠냠냠냠. <laughs> 이게 뭐요? 좋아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어? 손, 눈, 발 다 합작을 해가지고 정확히 입에 넣고 이 잇몸이 이빨이 씻고 그래서 이렇게 넘기고 그러면서 손, 발까지도 다 좋아해. 즐거워해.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온몸이 즐거워. 안 그런 것 같으네. 예. 그 뭐예요? 기뻐하라 그 말이에요. 즐거워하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다 한 몸이잖아요. 한 지체잖아요. 여기 계시는 장로님, 저 위에서는 권사님, 다 우리 한 몸이니까 즐거운 일, 좋은 일 있으면 같이 즐거워하고 같이 기뻐하고 내일처럼 다 축하해주고 그렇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뭐요? 함께 울라 그랬어요. 성도가 우는 자와 함께 울어라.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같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네. 여러분, 어려움 당한 사람, 슬픔 당한 사람 있으면 우리 성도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 정말 내일처럼 슬퍼하고 안 돼. 그러면 안 돼. 기도하고 그런 관계가 바로 교회의 관계다 이 말이에요. 성도의 관계다 이 말이에요. 이게 사랑의 공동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동창회 나가고, 응? 향후에 나가고 무슨 계모임 나가봐 이런 데가 있나? 예, 동창회 가면 서로 자기 자랑만 하느라고 바빠. 예, 예. 무슨 뭐 자동차를 샀느니 이것 봐 그래도 뭐 옛날에는 이것 봐 그랬다 그래요. 그 무슨 말이냐니까 금리빨 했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요새는 그런 게 아니고 이것 봐 그래 반지 자랑하고. 예? 그런 건 내가 그게 세상에. 그러나 교회는 슬퍼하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기뻐해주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지난번 윤재영 원사님 그렇게 돌아가셨을 때 너무 많이 슬퍼서 정말 울었어요. 그냥 견딜 수가 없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 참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를 붙들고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이게 교회다 그 말이에요. 이런, 이런 모임이, 이런 공동체가 세상에 없어요. 이거는 가능한 거예요. 왜 가능하냐? 예수님을 생각하면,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넉넉히 할 수 있어요. 아멘. 믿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서로 사랑하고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함께 기뻐하고 서로 함께 슬퍼하는 아름다운 열매와 의미를 갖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 몇 군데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십삼 절, 십육 절, 십칠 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제가 미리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러분 힘들고 물질적으로 어려운 분 있으면 저에게 연락하세요. 예, 제가 어떻게 하든지 도와드릴 거예요. 예. 녹음하세요. 녹음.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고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을 도모하라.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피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형제요 자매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의 기쁨을 같이 기뻐하고 아픔을 함께 아파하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곳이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의 교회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꼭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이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